바다포도 앰플의 놀라운 효능에 관심이 가시나요? 펠로디 리포좀 바다포도 샷 모공 앰플 세럼은 피부의 촉촉함과 수분을 깊이 공급하며 피부결을 정돈해주는 뛰어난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되어 피부에 부드럽게 발리며 모공 케어와 피부 재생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. 사용 후 피부가 매끄럽고 화사해지고 화장도 잘 먹는다는 긍정적 후기가 이어지고 있어요. 피부 자극 없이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용량으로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트러블 케어와 피부 미백, 주름 개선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이 앰플은 피부를 건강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